그냥 한번 써볼게.
오케이.
아, 아.
야, 빨리 나 때려봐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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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때려봐. 더 때려. 됐어. 오, 삼십오씩 차네.
이가 찼네?
아, 딱, 딱 여기 있으면 안 건다. 안 되네. 네 칸까지 안 되고 이제 여기서부터 되네.
어, 개 아프네.
바로 사볼게. 왜 진짜 네 개밖에 안 사죠?
음,
나 사과는 그렇게 큰 비중 없었는데. 이십이 데미지, 이십삼 데미지,
아, 아.
이십오 데미지, 이십육 데미지,
기사 게임 진짜.
<laughs> 오십사 데미지네.
와, 안 되겠네. 아, 아.
오, 팔십일 데미지네.
와, 개쎄. 응? 괜찮음. 나 안 올릴 거야.
자원이 많이 사라진 건가?
응.
아닌데? 이거 딱히 차이가 없는데 얘는.
그래? 뭐, 너 때리만 하지.
철밖에 아니네? 아닌 것 같기도 하고.